네, 안녕하세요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. 드디어 일을 나가겠습니다. 저희 며칠 전에 견적을 보러 가지 않았습니까? 제 생각으로는 금요일이나 토요일, 금, 토, 일 이렇게 작업을 하려고 했는데 지금 뭐 땅이 괜찮다고 괜찮은 것 같다, 오늘 바로 좀 했으면 좋겠다 그래서 갑자기 갑작스럽게 이렇게 일을 나가게 됐습니다. 일을 나가게 됐는데 제가 제일 큰 걱정거리가 영상을 어떻게 찍을지 구상을 안 해놓은 상태예요. 뭐 편집을 어떻게 하냐에 따라서 영상미가 더 생기고 안 생기고겠죠. 현장까지 굉장히 오래 걸립니다. 걸어, 아니 이게 장비로 걸어갖고 한 1시간? 한 시간 반 정도 걸리는데 출발하는 동안에 구상을 좀 해보도록 할게요. <laughs> 우선은 현장으로 출발하겠습니다. 현장에서 뵙겠습니다. 지금 기름을, 기름을 넣고 갈까 말까 고민을 하다가 넣고 가야겠죠. 아무래도 기름을 넣고 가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기름 너무 비싼 거 아닙니까? 많이는 안 들어갈 텐데. 기름 너무 비싸. 지금 거의 다 도착해 갑니다. 날씨가 워낙 따뜻해서 완전 봄이, 봄이다 보니까 이제 주변에서도 이 장비들의 일을 많이 하네요. 그래서 다행, 다행이라고 생각합니다. 저는 오다 보니까 장비들이 많이 일을 해요. 자, 우선 도착했으니까 만나서 또 얘기를 해보고 작업을 또 들어보고 설명을 들어보고 뭐 해보도록 하죠. 이따 뵙겠습니다.
아, 다 뻘이네.
우리 식사로 가자요.
아, 밥을요?
응. 밥 먹고 와야지.
그, 그럴까요? 그러면 일단 차를 안에다가,
내가, 어, 내가 저 이걸 내가 뺄 테니까 안으로 주세요.
네, 아, 알겠습니다. 밥을 먹고 오자고 하시네. 우선 밥을 먹고 천천히 시작하도록 하죠. 우선 여길 파서 구배를 낮출 건데, 자, 저기서부터 쭉 일로 뺄 건데 이걸 더 낮출 거예요, 구배를. 물이 안 빠진다고 하셔갖고 이만치 더 내칠 겁니다, 요만치. 아, 오랜만에 작업합니다. 오랜만에 작업하는데, 아, 지금 밥을 먹고 왔습니다. 밥을 먹고, 아, 너무 오랜만인데? 나 운전하는 방법 까먹은 거 아닌 건가 모르겠다. 아, 이런 화면 또 오랜만이지 않습니까, 여러분? 아휴, 씨, 오늘 갑작스럽게 일을 나와서 영상을 어떻게 찍어야 될지는 구상이 안 나오네. 일단은 뭐 이렇게 찍어보도록 하죠. 자, 우선 작업이 어떻게 되냐면 아까도 말씀, 아까도 봤듯이 기존의 관을 찾아서 구배를 이제 세게 해서 다시 묻는 거예요. 그 작업을 할 건데 하는 거를 찍어 보도록 하죠. 아, 이렇게 일하면서 말을 못 하겠지 나는. 자, 기존에 있는 거 살릴 거여서 살짝 살짝 파줍니다. 다행인지 뭔지 모르겠는데 땅이 굉장히 안 얼었어요. 이게 흙이 굉장히 좋네. 땅이 안 얼었어. 아, 오랜만이니까. 이분은 이제 작업을 완벽하게 끝내주는 걸 좋아하시더라고요. 천천히 하더라도 깔끔하고 나중에 두 번, 두 번 손 안 대게끔 완벽하게, 좀 느리더라도 시간이 좀 걸리더라도 나중에 두 번 손 안 대게끔 작업을 그렇게 해달라고 하더라고요.
우리 두 개만 묻어볼까?
되겠어요? 네, 됐네. 나 좀, 에, 에, 됐어, 됐어. 됐네.
자, 이런 식으로 평탄 작업이 끝났습니다. 두 시간 정도 걸려요. 두 시간 정도 이렇게 해갖고 이렇게 하던데, 농막을 친다 그러더라. 농막을 농막을 친다 하셔갖고. 자, 이제 두 번째 파트 투. 이거 바가지 뒤집어야겠다. 바가지 뒤집어서 쳐 올리고 말아야겠네요. 자, 파트 쓰리. 파트 쓰리 가봅시다. 어떤 식으로 하면 이쪽을 메꿔달라고 하셨어요. 일단은 정답은 이게 아닐 수도 있어요. 이게 변수가 많고 또 일머리가 정답이 없기 때문에 제가 하는 게 정답이 아닐 수도 있습니다. 아닙니다. 그냥 효율적이고 능률적인 걸로 하시면 돼요. 어쨌든. 그리고 원하는 거, 저 아저씨가 원하는 거, 난 이런 걸 원한다. 거기에 이제 백 퍼센트를 못 맞춰주더라도 칠십, 팔십 퍼센트만 맞춰주면 됩니다. 아, 딱 보니까 하루 바짝 하면은 다 끝날 수도 있었던 작업이다 오늘. 근데 지금 중간중간에 추가된 게 많거든요. 어차피 그거 하면은 딱 맞췄네. 하루 반나절 걸리겠네 이거. 아, 일 없는데 이제. <laughs> 이, 이게 이런 것도 실력인 것 같아요. 좀 넉넉하게 잘 협의를 해서 일을 편하게 하느냐, 좀 빡빡, 빡빡하게 작업을 해서 좀 급하게 하느냐, 그건 이제 진짜 견적을 보러 온 저희의 실력인 것 같습니다. 이번 거 진짜 이틀 얘기하고 좀 쉬엄쉬엄 할걸 그랬나? 뭐 이미 끝난 거니까.
여기는 대충 이런 식으로 해놓고, 장비 위에서는 어디가 수평이고 어디가 내리막길인지 잘 몰라요. 그래서 내렸다 탔다 해봐야 되는데, 우선은 높이려고 하는 데를 최대한 높이고, 자, 이제 됐습니다. 됐고 마무리를 하면서, 자, 여기를 높여주면서 빠지도록 하죠. 아이고, 배수로를, 아, 너무 빨리 하는데 이거 좀 천천히 해야겠다. 안 되겠다. 아까 팠던 데 메꾸고, 일자로 파는 거 어렵지 않아요? 저 나만 어렵나? 이게 되게 어렵더라고. 이게 일자로 이렇게 파는데 안 돼. 중간에 한번 틀어져. 지금도 약간 틀, 틀어졌는데 쪽바가지 하나 넓히면 되겠죠?
그럼 되지 뭐.
네, 네.
아, 예.
저까지 파놓고. 아, 아 이거 편집 어떻게 해야, 어떻게 해야 되지 이거를? 아, 오늘 갑작스럽게 일을 들어오는 바람에 편집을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? 그것도 고민이네. 내가 어떻게 해야지 다 보여드리지? 한번 해보겠습니다. 편집도. 이거 대충 파고 네 시 반, 다섯 시. 얼추 내일 좀 일찍 끝날 것 같기도 하고 한번 상황을 계속 지켜봐야 될 것 같아요. 제일 오래 걸리는 작업이 밑에 작업인데 한번 작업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. 계속 해보도록 할게요. 자, 이렇게 대충 끝났습니다. 끝나고 여기 잘 됐나 모르겠네.
돌 싼 것도 씨 너무 대충 쌌는데 이거 씨 그것도 잘 들어맞았네요. 아! 아! 이씨, 막힌 것 같기도 하고. 뭐, 아씨, 돌 여기 밑인데, 아, 여기도 되긴 됐는데, 아우, 너무 대충 쌌다. 한번 이게 시간 걸려갖고 <laughs> 대충 쌌는데 몰라 씨. 뭐 크게 이야기 안 하는 거 보니까 이 정도로 끝내도 될 것 같습니다. 하, 이 밑으로도.
여름에
예, 여름에.
여름에 저 오늘처럼 오후에 좀 한, 저 한번 좀 시간 낼 수 있죠?
그럼 뭐 일단 연락 주세요. 저도 일하고 있으면은 맞춰야 되니까.
여기 여기 이거 아시잖아, 그죠?
예, 예, 알아요. 잘 알죠.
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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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배수를 좀 요렇게 파고 뭐 여, 저 저기다 좀 뭐 좀 뿌리라고.
예. 어, 아, 그럼 연락 주세요.
한 얼마 정도 돼요?
얼마, 하루 하시려면 오십이고 반나절은 삼십인데, 예?
아니요, 아니 오늘처럼. 오늘처럼.
그러니까 오늘 하면 반나절 삼십으로 하는데, 어쨌든 저도 일정을 맞춰야 되니까, 예.
그래. 예, 제, 이 아저씨한테 내가 얘기할 테니까.
미리미리만, 예, 그래. 그래 한번 맞춰보자. 그래. 아, 지금 기다리고 있어서 아저씨가.
예, 예, 가요.
예, 또 봬요. 내일도 오는데 뭐. 아, 저거 묶고 이거 묶고 또 저기 정리하고 여기 평탄하고 전체적으로 조금 이렇게 걸리네. 저 아저씨도 뭐 장비 쓸 일 있다 그러네.
예. 예, 아까 얘기하더라고요.
<laughs> 그러니까.
어, 아까 뭐 한 반나절 정도 해갖고 물 좀 넘어오지 않게 약간 배수로 좀 파달라고 하더라고.
근데 여름에 하자 그러시네.
여름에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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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러고 촬영 못 다니겠다. 이 뭔가 색다른 게 필요한 것 같아요. 어, 너 봐도. 인터넷에서 뭐 좀 샀습니다. 자, 뭘 샀냐면, 자, 일단은 상품이 제대로 안 나옵니다. 아, 이렇게 큰 박스에 이거 하나 왔어. 자, 이게 거치대인데 좀 작은 버전입니다. 작은 버전인데, 아, 이걸 샀는데 제가 이걸 왜 샀냐면 이렇게 촬영하려고 샀습니다. 안녕. 이 핸드폰도 괜찮은 것 같아요. 요즘 핸드폰이 워낙 잘 나와갖고 오늘 또 엄청 불편했어요. 이 불편하다 보니까 제가 핸드폰으로 촬영을 하려고 거치대를 샀습니다. 괜찮은 것 같아요. 잘 나오는데 일단은 오늘 일한 거를 편집을 해보도록 하죠. 최대한 노력을 해서 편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잘 되려나 모르겠네. 갑작스럽게 일이 생겨서 마무리가 잘 안 됐는데 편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